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아, 엄마는 자식 때문에도 걱정이고, 그리고 내 몸 걱정에 마음 걱정, 하나를 보면 두 개가 걱정되고 두 개를 보면 세 개가 걱정되고, 이것도 걱정이요 저것도 걱정이요, 모든 게 다 걱정이고 근심이란다. 온통 다 근심 걱정이다 보니까 마음 편할 날이 없고, 아침에도 기분이 좋았다가 조금 한 시간 좀 지나면 또 기분이 안 좋아졌다가 다시 기분 좋았다 안 좋아졌다 근심이 하루 종일 갔다가 우울했다가 잠은 겨우 청하는데 불면증에 시달려야 되고, 그런 어려운 시절이 많댄다. 어때요? 좀 힘드시죠?
네, 많이 힘들어요.
마음도 좀 힘들고 마음도 못 잡혀가는 형국인 것 같고, 그렇게 지금 그런 시절을 좀 산댄다 뭐냐 그러신데, 이게 보니까 하루 이틀은 아닌 것 같고 계속 뭐가 좀 안 좋아. 그러니까 부부간에도 인연을 맺었다가 헤어졌고, 일부 종사도 안 되고, 그러다고 외롭기는 하고 고독하기는 한데 마땅히 또 남자 인연이 또 안 되고, 돈은 벌어서 열심히는 벌었어. 그쵸? 열심히도
네.
벌고 열심히
사셨는데 막막할 일이 이렇게 많고 답답할 일이 이렇게 많아서 보니 아유, 어렵다. 근데 내가 하나만 물어봅시다.
네.
최근에
작년 재작년 사이에 이사를 하셨어요? 이사?
네, 이사를 했어요.
예, 근데 이
이사도 하시고 뭐냐 그러신데, 이사하시면서 좀 방향 선택을 조금 잘못 두신 것 같아. 첫 번째는 방향 선택도 좀 잘못 두시고 조금 어려운 것 같아. 그리고 사시면서 이렇게 보니까 2년 3년 줄로 계속 운이 바뀌어. 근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엄마가 지금 2025년도잖아. 근데 23년, 22년, 23년 요때 안 좋고, 또 그 전에 또 2, 3년 전에 또 안 좋고, 또 그 전에 또 2, 3년 전에 안 좋고, 이런 식으로 3년마다 번갈아 가면서 안 좋듯이 불운이라 그래. 불운. 불운이 자꾸 이렇게 들어왔댄다.
3년 전에 제가 이사를 하면서 전세 사기 같이 한번 당한 바람에 돈을 한번 날려준 적이 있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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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그 한 2년, 2, 3년 전쯤에 제가 갑상선 수술을 또 한번 했었고요.
음, 음.
그러니까 엄마를 이렇게 보고 있는데 답답하고 몸도 아프고 머리도 아프고, 아까도 말했지만 이걸 봐도 걱정이요 저걸 봐도 근심이요, 계속 그런다는데 나아지지가 않는댄다. 뭐를 해도 어디 절을 가봤나 법당을 가봤나
다 가봤어요.
이래.
다 가봤어. 그쵸?
네.
근데 가봐.
하는데 초도 켜보고 빌어도 보고 뭐 이렇게 해봤는데 특별히 나아지는 것도 없고, 또 엄마는 이게 마음의 병 같대. 마음의 병. 근데 우리나라 대한민국 저 엄마들 중에 마음의 병 없는 사람은 거의 없거든요.
네.
근데
이거를 이제 어떻게 풀어가느냐, 마음의 병을 예를 들어서 뭐 취미생활을 하느냐, 아니면 뭐 어디 나가서 친구 벗을 만나서, 아니면 뭐 뭘 배우러 가서, 아니면 또 뭐 일을 하면서, 아니면 또 그냥 마음으로 이겨내면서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본인 같은 경우는 이거 중에 이제 해당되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엄마는. 그러다 보니까 계속 엎친 격에 덮친 격에 또 엎친 격에 덮친 격에 내가 내 발등을 찍어가면서 가는 형국이야. 그러니까 힘겹고 어려운 일만 이렇게 많은 형국이다 보니까 뚜렷하게 뭐가 잘 되거나 그러지도 않고 기분 좋은 일이 없어. 뭐 예를 들어서 음식 하나를 맛있는 걸 먹어도 기분이 좋을 수가 있고, 아니면 뭐 친구를 만나서 기분이 좋을 수가 있고, 아니면 뭐 뭐를 보러 가서, 아니면 영화를 봐서 드라마를 봐서 얼마든지 웃고 할 수 있는 일이 많은데 본인께서는 이와 같은 일 중에 하나도 해당 사유가 없어. 그러니까 취미생활도 즐길지도 모르고 또 뚜렷하게 뭔가를 또 여유 있게 마음을 넉넉하게 즐길지도 모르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휴식 공간이라 그러잖아. 내 육체 말고도 내 정신적인 영역도 쉬어야 되는데 이게 지금 아무것도 없는 형국으로 이렇게 가요. 그러니까 엄마를 보면 딱하기는 하고, 어떻게 보면 엄마도 살려고 많이 노력을 했잖아. 그리고 엄마가 잘 열심히 살려고 했는데 뭔가의 남편한테 헤어질 당시에 큰 충격을 아는 게 있는 것 같아. 그러다 보니까 엄마가 그 충격에 그 트라우마에 여기까지 이게 온 것 같아. 그래서 마음의 여유가 없다. 그러다 보니 이 세상을 보는 게 다 비관적이고, 뭐를 해도 비관적이고 뭐를 해도 답답하고 뭐 이런 형국이야. 뭐냐 그러시다. 올해 이사를 다시 할 일이 좀 생길 것 같고 집을 알아볼 일이 좀 있고, 또 하나 엄마가 근데 이게 이제 하나 이제 보는데 어디 법당 같은데 이런 점 보는 거는 좋은데 엄마가 이런 쪽에 무당을 할 건 아닌데 자꾸 이런 쪽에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말하는 어떤 좀 뒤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우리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저 아랫역으로 내려가면 무당 뒤에서 이렇게 막 따라다니면서 좀 이렇게 뒷일을 하는 사람들, 그런 일을 좀 권유할 수 있어 본인한테. 아니면 뭐 약간 이제 공양주 같이 굿당이나 아니면 이제 절에서 공양간에서 일하는 그런 쪽에 일을 조금 추천할 수도 있다고. 근데 꼭 무당 쪽에 일건 아닌데 엄마가 약간 그런 좀 약간 이제 종교적으로 아니면 좀 그런 쪽 가서 밥을 좀 지어주거나 약간 좀 그런 쪽에 일을 하는 거는 나쁘지 않을 것 같아. 그렇게 계속 도움을 주다가 딴 데로 이동을 해서 인연을 줘서 뭐 공양간이든 뭐 절간에 가면 공양간이고, 뭐 예를 들어서 법당에 가면 뭐 이런 이고, 굿당에 가면 또 그런 일할 일 뭐 이런 게 좀 본인하고 좀 잘 맞을 것 같아, 엄마하고.
응, 응.
네, 알겠습니다.
엄마는 뭐 이게 우리 쪽으로 이제 단호하게 얘기하면 이게 약간 다른 사람보다 이 텔레파시가 다른 쪽으로 자꾸 통하는 거야. 열려 있는 거야.
엄마의, 이게, 어?
그런 게 많아요.
응, 응.
한 번씩 오고 가는 길에 점 한번 보고 큰 일 있을 때도 보고, 아셨지? 뭐 그렇게 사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편안할 것 같습니다. 복 많이 받으시고요.
어, 네.